안녕하세요. 전 최조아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볼 건데요. 바로바로 잠자서 깨어난 인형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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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여기 있는데 이걸 해보겠는데, 이거는 앞부분을 안 하고 앞부분 no no, 뒷부분도 한 장 있어요. 그걸 해보겠습니다. 이거랑 라쿠카라차 아세요? 바퀴벌레란 뜻, 그것도 해줄 거예요. 이거 먼저 해볼게요. 이거는 인형의 춤이라는 노래네요.
그냥 툭 건드리는 것 같아요. 이미 나는 컸기 때문에. 건드리면 굉장히 세게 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겠죠. 아, 정상적으로 알고 있다고 걱정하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남자들의 이런 비하적인 표현들은 커진 마음으로 내가 미처 컸는지도 모르고 예전처럼 막 함부로 쓰기 때문에 게 아닐까. 마치 몸이 커진 아이가 내가 몸이 커졌다는 것도 모르고 막 몸을 함부로 쓰는 것처럼 안타까워.
저는 사진 속 모습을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믿고 발라봅니다. 데이 이, 삼 일. 앰플을 바르고 난 다음 날.
이제 마음이 커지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라쿠카라차 해볼게요.
남의 기준에 맞춰서 남의 시선에 맞추려고 하는 것은 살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는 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기적으로 살라는 말이 나오는 분들이 있을까요? 진짜 그렇지만 그러면 이기적인 삶이 이타적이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조금씩 충분히 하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내 자신이 세운 기준을 위해서 큰 마음을 써서 나의 지키지 않고 이게 가장 먼저 우리가 커진 마음으로 세워야 되는 어떤 기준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 거죠.
뭔가 좀 수학 경험을 하잖아요. 젊은 시절에는 굉장히 이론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경험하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마흔이 되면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하게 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나름대로 어떤 숙련된 어떤 게 생기게 되고 그 과정을 굉장히 큰 즐거움이 있는 것 같고 갈등의 질문이 훨씬 크죠. 단순히 내가 누군가에게 들은 게 아니라 내가 경험한 것들을 내가 훨씬 크다는 얘기예요. 이런 상태에서 나이 드는 어떤 마음이 굉장히 큰 위로가 될 수 있고 힘든 사람들이 있으면 위안해 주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굉장히 큰 저는 꼭 했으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완성!
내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를 보내면서 너무 싫어해서 싫어했던 거, 너무 내가 하기 싫어했던 거, 내가 너무 못했던 거, 그런 걸 해보시라고 얘기해요.
어, 오케이. 엔유 좀 먹고요. 엔유. 음. 이 노래를 하고 싶으면 여기 십오, 여기, 여기 글자 적혀있죠.
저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까지 다 좋아했던 게 뭐냐,
십오 번이고 이십이 쪽입니다.
사람들하고 있으면
이걸 사보세요. 얘 엄청 옛날 책이지만 피아노 소곡집이란 사람 나오고 이상한 것.
잘 놀아요. 다 그런데 사십 대 이후에 제 삶은 뭔가 제 친구들도
이상한 사진이 들어갔어. 소곡집이랑 이 사람들이랑 뭔 상관이 있지?
강해야
이 사람들이 피아노 직업인가? 이렇게 생각되네요. 여기 옆에 있는 산타 루치아라는 게 있거든요.
마음이 원래 못해. 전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십육 번인데 한번 볼게요.
저는 예전에 이거 못했기 때문에 지금의 못해. 이 사람은 옛날에 이렇게 못했기 지금은 못해. 다들 이야기하세요. 정말 내 인생에서 그런 게 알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내가 못했지만 이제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물론 그렇게 얘기하면 사회적인 것도 있어요. 사십 대라는 게 어떤 겉으로는 내가 부양을 가족이고 속으로는 내가 모셔야 되고 그리고 신랑도 있고 굉장히 빠른 생각인데 사십 대 초반에도 여러 가지 문화라고 같이 나가서 문화를 어떻게 보면 살려고 자유로운 책을 때문에 굉장한 것들이 마음이 굉장히 사십 대라고 그게 무엇일까 라는 얘기하는데
음. 음.
사회적인 어떤 부담은 물론 중요한 이야기를 전혀 없는 삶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와우! 엘리제를 위하여 해볼까요? 아직 다 외우지 못했지만 해볼게요. 맞아? 여기 아닌가? 아, 여기. 이거 맞지? 맞지, 엄마?
음.
오케이. S. 여기까지밖에 모르겠습니다. 음. 연습 중입니다. 손가락이 이렇게 움직여야 돼. 엄청 어렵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왼손. 똑같은 소리는 나지만 이렇게 써야 돼요. 이디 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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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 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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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이비. 먼저요. 이렇게 해야 돼요. 좀 어렵.
맞지? 응? 오케이. 정체는 이겁니다. 그러면 이걸 해보겠습니다. 이건 아니래. 잠깐 멈춰볼게요. 다시 찍어봤으나 정체는 이거입니다. 아까랑 똑같이 생겼지만 그건 여기 있어요. 이거는 저희 선생님이 어, 며칠 전인지 모르겠지만 삐 음, 이거는 아시는 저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쓰지 마세요. 조용히 해서요. 알려주면 안 돼요. 우와. 위. 이거는 선생님이 한 몇 주 전에 준 건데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좀 치워주고. 오케이. 근데 왼손 오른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
여기까지 끝입니다. 여기까지밖에 안 했거든요. 모르겠어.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양조의 치즈는 잘 모를 거예요, 제가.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한 개 더 있는데. 음료가 맛있긴 해요, 요구르트라서. <laughs> 피아노 한 번씩 하고 먹는 거예요. 맨날 먹는 건 아니지만 오늘 한 거예요.
반찬이 완성됐습니다.
그래?
음, 멸치.
오늘, 아. 이건 수고했으니까 그냥 가주시고.
계란찜도 완성됐습니다.
쉿! 피아노 한 대 엄마가 끼고 들어오는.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세른이 제가 백 번을 삼십 권을 샀어요. 백 권 하고 원장 선생님이 원장 선생님이 어 삼십 권 사래요. 그래서 삼십 권을 했어요. 삼십 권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번까지는 다 했거든요. 일 번도 했고, 아, 이 번 안 했나? 아, 이 번 안 했지. 일 번은 두 장이거든요. 한 페이지는 제가 집에서 혼자 한 거고, 한 페이지는 이 한 페이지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한 개는 제가 했고, 한 장은 제가 했고, 한, 또 한 장은 어떻게 했더라? 아, 선생, 어, 피아노 학원에서 배운 거예요. 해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혼자 배운 거예요. 계속 붙어야 돼요.
아, 이, 이건 폴짝폴짝 뛰어. 이렇게. 그렇게는 아니고 좀 이렇게 뛰어. 이렇게. 이렇게 뜁니다. 뭐. 어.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배운 거예요. 지금 한 거는 저가 혼자 한 거고, 이건 선생님, 이건 더 어려워요. 계속 붙어야 되는 거니까. 아우, 계속 못 풀겠어. 너무 힘들다. 몰라요, 보겠습니다. 네. 음. 켰다, 켰어. 아시나요? 이거는 소나티네! 소나티네인데요. 소나티네 있잖아요. 그거 제가 안 보고 진짜 싫어요. 어, 소나티네 안 보고 한 지 얼마 됐더라? 모르겠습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아, 안 보고 찍은 거 찍었나? 동영상? 제가 찍었나요? 잘 기억이 안 나요. 찍은 지 한 엄청 오래됐지. 한 이 주일 됐나? 아닌가? 이 주일 안 찍은 건 아니죠. 한번 제가 유튜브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음, 음.
이게 아빠는 김치, 김, 김치볶음밥이야?
가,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계란찜.
잠깐만, 그, 잠깐만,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게? 신지 얼마 됐길래 왜 이렇게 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요?
체육공원 가야지 밥 먹고.
아, 좀, 나 치킨! 아이, 아닙니다.
나 치킨 뭐야?
삼 번 말고 십이 번을 찍어볼게요. 십이 번 그런,
잘 좀 예쁘게 하세요. 거기 니
십이 번을 해보겠습니다. 네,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왜냐면, 어, 그게 뭐지? 아, 다섯 장이에요. 어,
다 했어. 김치볶음 다 했다. 계란찜이나 먹어 이제. 야, 중학생도 어 김치볶음밥 해서 먹. 응? 식탁해 이제.